네, 오늘은 파주에 위치한 신화플러스에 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신화플러스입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신화플러스 본사 공장이고요.
네.
저는 신화플러스 남양주 지점 캠핑오토 한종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제품은 어떤 건가요?
네, 오늘은 요즘 제일 핫한 저희가 신상으로 나온 트럭 캠퍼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트럭 캠퍼요.
네네. 이름은 여기도 붙어 있지만 텐박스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텐박스요.
네, 텐트레일러 캠핑 박스의 준말인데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폴딩 회사로 한 13년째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요.
네.
폴딩 트레일러, 이름 이제 뭐 텐트 트레일러, 텐 트레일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텐 트레일러 캠핑 박스를 줄여서 텐박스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이 제품은 이제 1톤 트럭의 그 적재함에 이렇게 싣고서 캠핑을 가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더 외관을 설명을 드리면, 네.
대표, 혹시 그 전에 제품 가격에 대해서 먼저 알 수 있을까요?
아, 네. 바로 제품 가격부터 먼저 공개를 원하시는군요.
네, 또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어서
네. 이쪽으로 한번 여기를 한번 보실까요? 예. 지금, 필수 패키지 출시 특가에서 1390만 원에, 네네네.
1,390만 원이요.
1390만 원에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안에도 설명드리겠지만 그 안에 거를 모두 포함해서 1390만 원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부가세 포함 1,390만 원입니다.
그렇죠. 이 1390이라는 거는 100만 원이 할인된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정가는 1490인데 출시 특가로 100만 원이 할인돼서 1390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네. 출시 특가 100만 원 할인이요.
그렇죠. 예, 예. 요거는 이제 조금의 기간이 지나고 이제 어느 정도 홍보가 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정상 가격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아, 네.
네네.
정상 가격으로 돌아가기 전에 서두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러면은 외부 설명부터 먼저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외부부터 그럼 한번 둘러볼게요.
네.
저희는 이런 스타일의 트럭 캠퍼는 기존에도 출시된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기본으로 상부가 팝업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저희는 확장을 위해서 좌하고 우쪽 양쪽을 더 확장을 시켜놨어요.
네.
네. 저희가 폴딩 트레일러 업체다 보니까 이런 폴딩하고 확장하고 이런 거에 되게 강해요. 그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확장을 시켜놓은 그런 모습이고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한 분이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공간으로 800에 1900 넓이로 지금 확장이 되어 있고요.
1900이요? 굉장히 기네요.
네네. 그리고 블랙 코팅에 어닝을 설치해서 비라든가 햇빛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막아주는, 이거는 들어갔다 나왔다는 아니고요.
네.
슬라이딩 방식은 아니고 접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위로 접어고 또 피고, 네, 이렇게 접었다 폈다는 방식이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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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도 한번 봐볼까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예, 똑같은 방식으로 확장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반대쪽 길이도 똑같이 1m 90에
네, 맞습니다. 네, 1900에 800.
네, 1900에 800.
네네. 네, 이 본체는 4중 구조의 40mm GRP 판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GRP 판넬이요. 네.
하부에도 또 특별히 더 보강을 해서 하부 프레임을 보강을 해서 지게차로도 뜰 수도 있고 농막으로 사용했을 때도 이게 전혀 흔들림이나 이제 안정성이 좀 있게끔 그렇게 견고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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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검정 테두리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견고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약간 군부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좀 드는 것 같고.
<laughs> 네네네. 자, 외부 보시면 이쪽에는 에어컨 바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제 구멍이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외부 전기가 인입될 수 있는 그런 전기 인입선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outrigger인데 그 트럭에다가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예, 그때 쓸 수 있는 이걸 발받침이라고 하고 outrigger라고 하는데요.
네. 아웃트리거. 네.
엄청 튼튼한 거를 썼어요, 저희가. 그리고 이 넓이도 좀 넓은 걸 써서 트럭이 이제 들어와서 싣고 나갈 때 좀 간섭이 좀 덜하게, 좀 위험하지 않게, 너무 타이트하면 운전을 잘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간섭이 덜하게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좀 고려를 해서 좀 넓고 튼튼한 걸 썼고요.
네네네. 네.
요거만 가지고도 내려놨을 때도 이렇게 흔들림이 없이 할 수 있도록 조금 이렇게 신경 써서 좀 튼튼한 걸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서는 네, 외부의 콘센트, 네, 밖에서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콘센트요? 네.
220하고 이제 12V 이렇게 외부 전기 나올 수 있게끔, 여기 전기가 인가됐을 때는 이쪽에도 콘센트를, 외부 콘센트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네.
물론 내부 콘센트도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튼튼하게 유럽식 이중문.
유럽식 이중문이요.
네네.
문이 또 닫으니까 또 새롭네요. 오.
자, 그리고 외부 샤워기.
네.
네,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도 있고요.
물이 나오네요.
<laughs> 물 잘 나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자, 이 팝업이 되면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섰을 때 키가 진짜 뭐 2m이신 분 아니고서는 거의 안 달 겁니다.
<laughs> 혹시 한번 서봐 주실 수 있으실까요?
1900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laughs>
네, 충분히 남습니다. 그럼 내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양쪽으로 일단 확장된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800에 1900 확장이 되고 있어요. 이 트럭 캠퍼는 보통 부부분들이나 두 분 정도, 이 정도 내외에서 많이들 이제 가시기 때문에 양쪽에 한 분씩만 누우시면은 여기는 그냥 앉아서 식사하시고 뭐 술도 드시고 그리고 바로 그냥 누우시면 됩니다. 네, 이 트럭 캠퍼는 기본적으로 이걸 높게 만들면 지하 주차장에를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하 주차장에 대부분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맞춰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2220 정도로 지하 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맞춘 상태에서는 팝업이 돼야지 이 실내 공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런 트럭 캠퍼는 팝업이 된다고 보면 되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양쪽 확장을 일단 기본으로 넣고 이 밑에가 다 수납이 됩니다. 이 밑에 다 수납이 되고 이 변환 테이블 있고 또 하나하나씩 가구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 전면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세 군데가 다 수납 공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네. 한 번 더 열어봐 주시겠어요? 네. 네.
자, 그리고 요 밑에도 보시면 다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오. 이야. 네. 여기 지금 이곳도 수납 공간인가요?
이 밑에도 수납 공간입니다.
그 앉아 계신 쪽은 앉아 있는 것도 수납 공간인가요?
앉아 있는데도 수납 공간. 예, 예.
<laughs>
<laughs> 그리고 가끔 이제 이게 요거는 이제 와이어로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와이어 부분이 조금 불안하지 않냐, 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 네.
근데 요거는 이 와이어가 여기에 뭐 진짜 한 두 분이든 뭐 이렇게 있어도 쿵쿵 뛰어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사실 와이어가 되게 튼튼한 거예요. 더 튼튼한 거예요. 밑에서 받치는 것보다 와이어로 받치는 게 더 튼튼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혹시 여기 한번 누워봐 주실 수 있을까요? 그 체감을 할 수 있게.
<laughs> 그럴까요? 자,
아, 이렇게 충분히 자기에 충분합니다.
따고 보시면 되고.
네, 이렇게 누워 계십니다. 네, 주무시는 거 아니죠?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주방 쪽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주방 쪽 한번, 요 입구 쪽이 이제 주방하고 요런 이제 옵션들이 있는데요. 양쪽에 이렇게 수납함을 설치를 했어요. 수납함을 설치하고 이쪽 먼저 보시면은 여기는 싱크대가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냉장고.
네.
네, 요건 DC는 아니고요. AC 냉장고라고 보시면 돼요.
네, 냉장고 몇 리터인가요?
냉장고 요런 사이즈는 한 40에서 45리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그다음에 반대쪽 보시면 밑에서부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동형 에어컨을 달아놨어요.
이동형 에어컨이요.
네, 요것도 AC고요. 요 옆에 보시면 여기 이제 구멍이 있는데 요거 이제 무시동 히터 토출구에, 예, 5kg짜리 저희가 무시동 히터 폴딩 때도 이걸 계속 썼었는데요.
무시동 히터. 네.
가성비가 되게 좋은 제품이라서 이걸 계속 쓰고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요 위에는 이제 수납함, 이제 남는 공간 이렇게 수납함을 만들어 놨고요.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까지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드립니다.
전자레인지까지요.
네, 전자레인지까지 드리고, 이건 이제 컨트롤 패널, 이것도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기본으로 여기까지 이제 해드리는데 전기가 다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배터리는 별도입니다.
배터리는 별도요.
예. 배터리까지는 이제 추가를 하셔야 되는 거고, 요거 이제 패널까지는 기본으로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옆에는 이제 뭐 청수 게이지, 저희가 청수통까지 있습니다.
배터리는 따로 필요하신 분 따로 이제 별도 추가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점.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자, 배터리는 별도인데, 배터리도 저희가 저렴한 금액에 이렇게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400A 기준으로다가 270만 원. 근데 그 배터리 가격만이 아니고 충전기하고 절체기, 그 다음에 인버터까지 다 일체 세트를 포함해서 270만 원에 저희가 배터리에서는 뭐 거의 남는 거 없이 그냥 설치 정도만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해드리고요.
네. 오. 오. 네. 네. 네네.
뭐 추가적으로 거기에 이제 뭐 주행 충전이라든가 아니면 뭐 태양광 충전이라든가 이런 건 조금씩 더 보태서 추가하실 수는 있으세요.
배터리 추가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걸 하시면서 여기서 같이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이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400A든 또는 이제 좀 더 추가해서 600A든 그거는 이제 전기 쓰시는 양에 따라서 그렇게 상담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접히는 테이블, 폴딩 테이블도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양쪽에 이렇게 이제 그냥 뭐 서비스 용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네, 대표님 그러면 이 변환 테이블이 어떻게 침실이 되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요거요?
네.
네, 뭐 간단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하면 뭐 그냥
이야. <laughs> 굴러도 이상이 문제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천장은 간단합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내리면은, 네, 이렇게 내리면은,
오. 끝인가요?
네, 이 끝입니다.
<laughs>
네, 끝이고 또 이제 그냥 들면 됩니다. 예.
이야. 네, 한번 닫아주시겠어요? 오, 정말 손쉽게 닫히네요. 네, 열어주세요.
네, 팝업 부분도 이렇게 쉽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대표님, 그러면 1390만 원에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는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여기에 이렇게 보기 좋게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텐박스 본체, 이 본체 하부 프레임을 보강했고요. 천장이 팝업 되고요. 바닥은 요트 바닥재.
요트 바닥재.
그 다음에 이제 이 평상하고 요 평상을 만들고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변환 테이블이에요. 변환 테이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듯이 외부 샤워기, 그 다음에 45리터 청수통, 차 상하차용 자키, 상부 수납장, 예, 요것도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발코니 확장 2개, 예, 양쪽 침상의 확장이죠. 그 다음에 어닝, 위를 덮을 수 있는 어닝 2개, 텐션 바가 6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출입문, 그 다음에 내부 LED 바. 내부 LED 바 여기 다 이렇게 다 매립을 했습니다. 저희가. 잘 이제 좌우 앞에까지 LED 바, 그 다음 외부 LED 등, 외부 쪽에도 LED 등이 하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컨트롤 패널, 그 다음에 내부 외부에 있는 전기 콘센트. 자, 그리고 주방 수납장, 싱크대, 냉장고, 또 에어컨, 에어컨 수납장, 전자레인지, 무시동 히터, 기름통. 자, 여기서 이제 여기 보시는 거가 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빠지는 거는, 여기 안 들어가 있는 거는 요 매트리스, 50mm 매트리스하고 이 발코니 쪽에 있는 전기장판, 요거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나머지들은 다 이 1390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대표님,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이제 빈 상태일 때 더 저렴한 가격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뭐 이거를 본인에 맞게끔 또 이제 각자 용도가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빼고 예를 들어서 그냥 소위 깡통 상태로 했을 때 990만 원에 네, 저희가 드릴 수 있습니다.
오,
부가세 포함으로 990만 원.
부가세 포함 990만 원이요?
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뭐 집기라든가 이런 뭐 테이블이라든가 이런 뭐 소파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빠진 상태에서 그냥 깡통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990만 원에도 가능합니다.
그냥 공간만 필요하신 분들은 또 그런 선택도 괜찮긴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990만 원을 해도 이 가구를 짜놓고 뭐 이런 그 옵션들을 넣으려면은 이 1390만 원 가지고서는 안 돼요.
그건 맞죠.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차피 캠핑 하시려면 그래도 이렇게 좀 편한 공간이 있어야 되고, 또 뭐 기본적으로 필요한 그런 뭐 에어컨이든 무시동 히터든 수납함이든 뭐 이제 이런 테이블도 있으면 좋고, 이러다 보니까 그 990만 원으로 하신 분들은 진짜 본인이 진짜 뭐 손수 막 하실 분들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 정도 세팅돼 있는 게 제일 최적화됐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오늘 파주에 위치한 신화플러스에 왔는데요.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시청자분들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캠핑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즐거운 캠핑 되시길 바라고 저희 신화플러스 제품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